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오늘은 추수감사주일이에요. 지금까지 우리를 지켜주시고 인도해주신 하나님께서 앞으로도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실 것을 믿으며 감사드려요. 십이월부터는 유치부 친구들도 매주 교회에서 예배 드릴 거예요. 함께 만나서 하나님을 기쁘게 예배해요. 오늘도 하나님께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예배 드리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믿음을 고백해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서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예배를 위해 기도해요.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려요. 오늘은 추수감사주일로 예배를 드립니다. 그동안 어려움도 불편함도 힘든 일도 있었지만 그래도 하나님께 감사드려요. 우리에게 더 많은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우리를 사랑해 주시는 것을 믿어요. 우리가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믿음이 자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십이월부터는 매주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게 됩니다. 안전하고 은혜롭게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오늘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예배 드리게 해주세요. 우리의 소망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은 추수감사주일 말씀을 들을 거예요. 말씀 제목은 하나님께 감사해요 입니다. 오늘 말씀은 신명기 십육 장 십오 절 말씀이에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모든 소출과 네 손으로 행한 모든 일에 복 주실 것이니 너는 온전히 즐거워할지니라. 아멘.
말씀 손 준비 시작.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 모든 소출과 내 손으로 행한 모든 일에 복 주실 것이니 너는 온전히 즐거워할지니라. 신명기 십육 장 십오 절 말씀. 아멘.
유치원 점심시간이에요. 선생님이 아이들을 부르셨어요. 얘들아, 밥 먹자. 에이, 뭐야. 내가 좋아하는 것이 없잖아. 이건 당근이네. 싫어, 싫어. 당근 싫어. 두더리는 투덜투덜 불평을 했어요. 불평을 하니까 화도 나고 밥도 먹기 싫어졌어요. 선생님은 두더리를 보며 걱정하셨어요.
방글이는 항상 방글방글 웃어요. 와, 오늘도 맛있는 반찬이 많네. 하나님, 맛있는 음식을 주셔서 감사해요. 방글이는 감사하며 맛있게 점심을 먹었어요. 오, 우리 방글이는 항상 감사하고 웃는 모습이 너무 예뻐. 선생님이 방글이를 보고 칭찬해 주셨어요. 친구들, 투덜투덜 불평만 하는 투덜이와 방글방글 웃으며 감사하는 방글이 중 어떤 모습의 친구가 되고 싶나요? 그리고 하나님은 어떤 친구를 기뻐하실까요? 오늘 말씀을 들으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을 알아보아요. 그럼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아요. 말씀 속으로 슝!
여러분, 하나님이 초막절을 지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초막절이요? 어떻게 지키면 되나요?
나뭇가지로 집을 짓고 그 안에서 칠 일 동안 지내며 하나님께 예배하도록 하십시오.
모세, 질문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왜 초막절을 지키라고 하시는 건가요?
네, 우리가 애굽에서 나와 아무것도 없는 광야에서 생활할 때 시원한 물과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셔서 우리를 돌보신 분은 누구십니까?
그거야 당연히 하나님이시죠.
그럼 무서운 아말렉이 쳐들어왔을 때 우리를 이기게 하신 분은 누구십니까?
물론 하나님이시죠.
자, 우리 앞에 있는 이 열매들을 보십시오. 이 또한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신 것들입니다. 하나님은 늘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주시고 돌봐주셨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잊지 말고 꼭 기억해야 합니다.
아, 하나님이 항상 우리를 돌봐주신다는 것을 기억하고 감사하는 날이 초막절이군요.
맞습니다. 광야에서 초막을 짓고 지낼 때 하나님이 먹이시고 입히신 일을 생각하며 하나님께 특별히 감사하는 날이지요. 그리고 우리가 앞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 주실 것을 믿고 감사하며 즐거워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저도 가서 나뭇가지를 가져올래요. 초막을 짓고 하나님께 감사 예배 드릴래요.
<laughs> 그래, 그래. 어리다고 못할 것도 없지. 함께 하자꾸나.
영차, 영차! 다들 조금만 더 힘냅시다.
헤헤, 네, 저희는 하나도 안 힘들어요. 오히려 초막절을 지낼 수 있어서 너무 기쁩니다.
<laughs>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실 것 같군요. 아, 참. 하나님이 또 말씀하신 것이 하나 있습니다. 곡식과 열매를 가난하고 약하고 어려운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라고 말씀하셨어요.
이거 한번 입어보렴. 너를 위해 준비했단다.
정말요? 우와, 감사합니다.
저기, 저기, 할아버지, 이것 좀 받으세요.
아니, 이렇게나 많은 곡식을, 저와 아무 상관도 없는데 이렇게 귀한 곡식을 나누어 주시나요?
저도 모두 하나님께 받은 것입니다. 나누라고 하나님이 이렇게나 많이 주셨으니 당연히 필요한 사람과 나눠야지요.
하하하, 이렇게 고마울 때가 고마워요, 고마워.
초막절은 이렇게 모든 사람에게 즐겁고 행복한 날이었어요. 하나님이 초막절을 지키라고 하신 이유는 하나님이 과거도 현재도 미래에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돌보신다는 것을 기억하며 기념하길 원하셨기 때문이랍니다.
친구들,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킨 초막절은 오늘날의 추수감사절이에요. 우리는 하나님이 무언가를 주실 때, 기쁜 일이 있을 때, 또 내가 바라는 일이 이루어졌을 때에만 감사해요. 하지만 그것은 누구나 할 수 있는 감사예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인 우리는 하나님이 항상 함께 하시며 모든 것에 복을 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믿고 내 생각대로 내 마음대로 되지 않을 때에도 하나님께 감사해야 해요. 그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감사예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감사를 매일매일 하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무엇을 하는 그림인가요? 음식을 먹을 때마다 맛있는 음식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 기도를 드려요. 감사는 하나님이 모든 것을 주셨어요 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감사하는 친구를 기뻐하셔요.
또 하나님께 감사하는 사람은 어렵고 힘든 사람들을 돌아보고 도와주는 사람이 되어야 해요. 우리에게는 깨끗한 물도 있고 먹을 것도 많아요. 그래서 우리는 걱정하지 않아도 돼요. 하지만 물이 없어서 더러운 물을 마시거나 또 먹을 것이 없어서 굶고 힘든 친구들도 있어요. 그런 친구들을 모른 채 하지 않고 우리는 도와주어야 해요. 어떻게 도와줄 수 있을까요? 아직 어리지만 저금통에 동전을 모아서 도와줄 수 있어요. 비록 적은 돈이지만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나누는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될 때 하나님이 기뻐하셔요. 친구들, 하나, 둘, 셋. 감사한 것을 찾아보아요. 눈에 보이는 것만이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감사한 것도 아주 많아요. 공기는 눈에 보이지 않지만 우리가 살 수 있도록 해주어요. 살랑살랑 바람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시원하게 해주어요. 이렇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이 너무 많아요. 친구들, 이렇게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감사드리며 매일매일 감사하며 우리에게 주신 것을 나누어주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두 손 모아 기도해요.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우리를 돌보아 주심을 믿어요. 매일매일 하나님 감사해요 라고 말하며 하나님께 감사드리겠어요. 하나님이 주신 것을 이웃에게 나누어 주고 도와주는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유치부 친구들 안녕.